그리고 나도 동참하라고 합니다. 그럼 동참하면 되는 거고, 진단을 해봤더니 아니다 하면은 아닌 것도 존중해야 돼요.
Someone's going out
제자들이든 아가보 선지자든 사도행전의 바울이든 각자의 성령의 인도하심에 각자의 선한 일을 존중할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Holy Spirit Holy Spirit tells
아멘.
너는 나를 통해서만 들어라, 이런 것은 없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이 기록합니다. 우리는 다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하나님과 1대1로 우리는 다 들을 수 있어요. 만약에 교회에서 노숙자 사역을 하는데 없다라고 누가 대답한다면, 그러면은 그러니까 나에게 선한 일이 없다 그러면 그럼 노숙자 사역에 동참하세요 하면서 우리는 그분에게 동참하라고 하되 또 무조건 똑같은 거를 하라는 게 아니라 서로 다른 것을 하게 하면서 노숙자 사역이라는 한 가지 사역, 잘 들으세요. 여러 가지 사역이 합쳐서 노숙자 사역이라는 한 가지 사역을 이루는 겁니다. 다 다른 눈, 코, 입, 다 다른 역할들이 연합을 해서 한 가지 노숙자 사역을 하는 거예요. 일률적으로 다 선교 헌금해라. 일률적으로 다 건축 헌금해라. 일률적으로 다 빰빠라빰빰빰 노방전도 나가자. 정교인 참석해라. 빰빠라빰빰빰 다 나가자. 이거 아닙니다.
You eat a function says everyone needs to go, then the same thing is not.
그게 뭔지 아세요? 우리는 몸이라고 그랬어요. 지체들은 몸이라고 했습니다. 이 몸은 뭐예요? 눈이 있고 귀가 있고 코가 있고 다 똑같이 하고 있는 것. 온몸이 눈이에요. 괴물.
Eye, then it's
온몸이 눈 달렸어. 괴물. 온몸이 귀예요. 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귀에 해당한다고 생각해요. 우리 박수영 집사님 귀야. 박수영 집사님 같이 좀 봅시다. 오늘부터 제발 봅시다. 아니요, 난 귀예요. 그럼 그때부터 할 말 없는 거예요. 가끔가다 귀가 눈 도와줄 수 있어요. 듣는 걸로, 그죠? 눈도 가끔가다 귀를 도와줄 수 있어요.
the eye can help the ear,
그러나 귀는 귀고 눈은 눈이에요.
the eye does the eye and
다 다르다는 얘기예요.
아멘.
한국에 획일 문화가 들어왔어요. 획일 문화. 모두가 똑같은 걸 하지 않으면 아주 이상하게 여기는 나라, 대한민국. 아, 누가 전화기를 바꾸면 나도 바꿔야 돼. 그러면서 이거 한번 줘보세요. 이런 게 좋은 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 좋은 걸 보면서 지목사다 이러는 거야. 야야야, 안 바꾼다고 너 바꾸냐? 나는 그렇게 안 따라가. 근데 며칠 뒤에 보면 샀어. 이거 획일 문화. 왜? 못 견디는 거예요.
Not
나하고 다른 사람을 못 견디는 문화, 이게 획일 문화. 이것은 전 세계에 깔려 있어요. 왜? 사탄 문화이기 때문에.
Get the same thing.
그러나 이 획일 문화가 심하면 심할수록 사탄에게 휘어잡힌 나라라고 보는 게 확실합니다. 왜? 획일 문화는 지금 배웠잖아요. 모든 사람이 똑같이 하자. 모든 사람이 한 가지를 하자. 라는, 다 눈이 되자, 다 귀가 되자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의 획일 문화거든요. 교회에서 획일 문화, 사회에서 획일 문화 똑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뿐만 아니라 사회에서도 적용하는 거예요. 사회에서 적용이 더 잘 돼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그 획일 문화는 다 똑같이 하는 이상한 눈으로 보는 거예요. 아, 저는 아주 TV를 보면 뉴스를 가끔 봅니다. 뉴스를 보면은, 야, 지금은 이제 여자 대통령이니까 상관이 없어. 예전에 남자 대통령이 할 때, 야, 신통할 정도로 대통령이 넥타이 안 매고 나올지 어떻게 다들 알았는지. 국회의원이고 참모들이고 다 넥타이 안 맸어요. 징그러워 죽겠어. 어떤 여름에는 어떤 분은, 야, 그 대통령이 자켓을 벗고 있어요.
I was disgusted watching how the president with no hat on.
벗고 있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자켓을 다 벗고 앉아있는 거예요. 대통령이 제일 나중에 나오잖아요. 다 벗고 앉아있는 거예요. 개중에는 오늘처럼 이렇게 추우면 저렇게 이불 뒤집어 쓰듯이 자켓을 둘러쓰고 있고, 어떤 사람은 덥기 때문에 아직도 반팔로 있을 수 있고, 그 사람이 그렇게 자유한 건데, 참모들 모이면은 추워도 바들바들바들 떨면서 자켓을 벗어야 돼. 바들바들 떨면서 그거 벗어야 돼. 안 그러면 찍혀.
Not to wear the
왜? 노회 나랑 달라.
but
그러면서 혹시 부당한 대우를 받을까? 이게 획일 문화예요.
the president
교회에서 똑같은 걸 하자, 사회에서 똑같은 걸 하자, 똑같은 거예요. 내 아들이 수학학원에 다니면은 이웃집 철수가 수학학원을 다니면은 우리 집 영희가 수학학원 안 다니면 찝찝해.
all churches something It's not started with
획일 문화입니다. 우리 신혼부부들이 착각을 하고 있어요. 하, 너무나 나하고 성격이 같아. 우와, 하나님이 지어주신 짝 퍼펙트 이상형.
Say, oh, this matches us. They fit so much. They fit so well with me.
하나님은 이 세상에 내 성격과 똑같이 맞는 사람을 창조한 일이 없습니다.
And as in
신혼부부들의 착각. 그러면서 김치찌개 갖고 싸워.
so couples have a problem.
결혼하서 이 김치찌개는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그러면서 와이프는 와이프 김치찌개, 남편은 남편 김치찌개를 주장해. 이거는 우리 엄마가 하던 게 아니야. 그러면서 똑같은 김치찌개가 나와야만 서로 하나가 돼. 같아져야만 하나가 되는 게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니까요. 교회이든 신혼부부이든 정치인이든 경제인이든 똑같아져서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서로 다른 지체가, 각 지체가 서로 다르게 연락하고 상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하나가 되게 하는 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One body.
서로 다른 것을 하나 되게 하는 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신혼부부들 착각하지 마세요.
They're more
우리 이 세상에는 비슷한 사람도, 저를 따라하세요. 비슷한 사람도 없다. 왜 그럴까요?
Has nothing to do with people are similar.
궁금하죠? 저는 하나님을 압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솜씨는 엄청나서 비슷하게도 안 만들어요.
Because God's workmanship
확실하게 다르게 만듭니다.
아멘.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아멘.
근데 언제 비슷해진다? 예수님을 닮아갈 때 비슷해지는 거예요. 근데 그 닮아가는 것은 제 손을 잘 보세요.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으로 인도를 받아야 돼요. 사랑으로 역사하는 인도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에 게으르면 안 됩니다. 우리 중에 결혼할 분들, 이혼할 분들 있어요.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이혼율이 가장 높아요. 그리고 그 이혼하는 이유 중에 가장 퍼센티지가 많은 것이 성격 차이.
The reason, the biggest reason is
당연히 다른 건데, 당연히 다른 건데. 혹시 우리 중에 이혼할 분 계세요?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다시 생각해 보세요. 너무나 당연한 거 놓고 이혼하지 마세요.
don't enter a divorce over something.
그 다른 부분과 함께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연합하고 연락하고 상합하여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사랑의 가정을 우리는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결혼할 분들 같아지려고 하지 마세요. 다르게 서로를 인정을 하고 하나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인간이 시작한 선한 일은 반드시 실패합니다. 끝날 줄 알았지. 인간이 시작한 일은 반드시 실패합니다. 오늘도 지금 역시 한 분도 안 졸고 있어요. 우리 창세기 2장 17절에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으리라. 그렇습니까?
죽을
죽습니다. 예, 죽습니다. 근데 정녕 반드시 죽습니다. 가끔 죽는 게 아니에요. 선악과를 따먹으면 반드시 죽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Knowledge of good and evil, you will die.
악한 것을 따먹으면 죄를 지은 거죠. 그리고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로마서 6장 23절에. 그래서 죽습니다. 근데 선한 것을 따먹어도 죽어요. 뭡니까? 하나님이 시작하지 않은 착한 일의 열매는 죽은 열매 나온다는 얘기예요.
Start something that
인간이 시작한 착한 일은요, 반드시 망가져요. 반드시 문제가 생겨요.
person there will
반드시 죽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으면 반드시 죽는다는 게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과거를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선한 일만, 하나님이 시작한 선한 일만 열매를 맺게 되어 있어요. 다른 말로 하면 각 지체가 다르게 역사하여 열매를 맺는다 이겁니다. 그동안에 했던 착한 일들은 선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열매 맺지 못한 겁니다.
All the good works that you've done so far, those have become unpleasant.
결론을 맺습니다. 결론을 맺고 마칠게요. 그러면 어떻게 선한 일을 듣는가?
I'm going to end with this.
아주 간단해요.
Okay, so how
어저께 들은 분들도 제가 이 결론을 하고 마치려고 했어요.
good work are supposed to be?
이 어느 가난한 가정에 돈이 없어가지고 신발이 다 떨어지고 뭐에 떨어진 게 많아요.
So they didn't have shoes, they were so poor, they were very happy.
근데 아주 행복한 가정이에요. 아빠를 중심으로 해서 딸, 아들들이 너무나 행복하고 화목해요.
The sons and daughters were
근데 어느 날 신발을 하나밖에 살 수 없는 돈이 생긴 거야, 딸에게. 그러니까 딸이 생각하다가 전 가족이 신발이 다 떨어졌는데 아빠에게 신발을 사드릴까?
one pair of shoes.
이 사랑의 과정을 지금 지나가는 거야. 내 동생, 남동생에게 신발을 사줄까? 아니면 오빠에게 신발을 사줄까? 고민을 하는 거야. 그러다가 그래도 아빠에게 사드려야지 하면서 아빠에게 신발을 사드린 거야.
Should I buy for my brother or for the father?
그러니까 아빠가 딸의 그 효도를 보면서 기뻐하고, 야, 딸아, 정말 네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And he's
그래서 신발을 신고 이렇게 가다가 방에서 신발을 신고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자기 아들들에게도 신발을 사준 줄 알았는데 아들들이 신발이 없네. 그리고 특히 막내 아들이 신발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신발을 딱 벗어들더니 아버지가, 야, 딸아, 이 신발을 네 남동생에게 사주거라.
the older sister
Refund해서 사주거라. 그러니까 딸이 순종을 해서 refund를 해서 막내 아들에게, 남동생에게 사준 거예요.
the shoes and buy it for your younger brother.
우리에게는 사랑의 대상이 셋이 있습니다.
There are three
하나님, 이웃, 나.
kinds of love.
지금 이 예화가 아빠는 하나님이고 나머지는 이웃이고 내가 있어요.
There are three God.
그래서 아빠에게 신발을 사드렸어요. 근데 아빠의 마음이 막내 아들에게 가 있어요. 사실 사랑의 대상이 셋이지만 항상 하나님만 사랑하는 겁니다. 아빠의 마음이 막내 아들에게 가 있으면 막내 아들에게 신발을 사주는 것이 아빠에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딸이 막내 아들에게 주질 않고 아빠에게 하는 게 아빠를 사랑하는 거야. 아빠에게 자꾸 가져와. 근데 아빠는 야야, 나한테 가져오지 마. 너 남동생한테 주라니까. 아니야, 아빠한테 줘야지. 아빠.
The daughter to buy for the younger son that way.
사랑의 대상은 셋이지만 사랑의 대상은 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막내 아들에게 가 있으면 막내 아들에게 하는 게 하나님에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에게 가 있으면 하나님에게 하는 게 하나님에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이 얘야 이제는 고만 찌들어 살고 고만 이웃 좀 돌보고 너 좀 돌보고 너 자신을 위해서 좀 신발을 너 자신을 위해서도 좀 사서 신어. 아이고 답답해 죽겠다. 너 왜 이렇게 자유함이 없니?
너를 위해서도 좀 써봐.
Use it for yourself as well.
근데 자꾸 하나님에게 해야죠. 하나님에게 가져오는 거예요.
That's what God said.
근데 아빠는 하나님, 나한테 가져오지 마. 너를 위해서 써. 사랑의 대상은 하나예요.
To live life.
다만 이것을 우리는 진단하는 겁니다. 지금 내가 사랑의 대상을, 이게 하나님의 뜻, 선한 일을 하는 비결. 이게 먼저 대상을 선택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이 나에게 있는가? 하나님의 마음이 막내 아들에게 가 있는가? 하나님의 마음이 목사님에게 가 있는가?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김 집사님에게 가 있는가? 하나님의 마음이 저 트랜스페런스 사역하는 데 가 있는가?
God gave
하나님의 마음이 이 전화를 가지고서 뭐 사역을 하는 뭐 트위터에 올리는 그런 거에 하나님의 마음이 가 있는가?
Use it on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나를 돌보라는가? 그래서 나는 지금 밥을 먹으러 가야 되겠다. 하나님이 나를 지금 나를 사랑하기 원하기 때문에 나는 지금 목은 피곤하지 않는가? 어저께부터 난 어저께까지 충성 봉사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나는 쉬고 오늘 이 설교를 안 듣고 나는 가서 먹으리라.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
Where is God's heart?
그게 하나님한테 한 거예요. 성전에 가져온 것만이 하나님한테 한 게 아닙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은 마태복음 15장에서 이게 자꾸 안 끝나네. 마태복음 15장에서 바리새인들, 돈을 밝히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진짜 끝낼게요. 요것만 하고.
I'll really finish right now.
잘 되려나 몰라도. 자, 마태복음 15장에서 진짜 끝낼게요.
In Matthew 15,
쏘리. 예수님이 바리새인 돈 밝히는 사기꾼들한테 너희들이 너희의 유전으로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구나. 부모에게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을, 부모가 그 돈을 받으면 생활비로 쓸 것을, 부모가 그 돈을 받으면 가스비로 낼 것을, 부모가 그 돈을 받으면 유익하게 할 것을, 부모가 그 돈을 받으면 전기값으로 할 것을 성전에 내었다고만 하면 잘 하였다 하여 그 부모에게 유익하게 할 것이 없다 하는구나.
and anyone who puts that if a man otherwise have something he would give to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말 이후에 너희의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구나. 너희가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The problem is
하나님의 그 돈 재물로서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가 연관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 헌물했죠. 저는 다 믿는 거예요. 아, 성전에 내는 것이 하나님께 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헌물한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오늘 이후로 오늘 이후로 주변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내 주변에 내 부모가 밥을 쫄쫄 굶고 있는데 성전에 갖다 내면 하나님이 한 거니까, 하나님께 한 거니까 하면서 여러분 잘했어요, 성전에 한 거잖아요 하면서 지목사가 강조하걸랑 속지 마세요. 그러나 진단을 하시고 내 이웃의 동생이 찢어지게 가난한지 진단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사랑을 따라 역사하며 과정을 거쳐서 성전에 가져왔으면 그것이 하나님이 거기에 원한다고 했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잘 들으세요. 이 사랑의 과정을 거치지 않고 성전에 할지라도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무조건 동생한테 갖다 줄지라도 과정을 거치지 않고 습관적으로 이웃을 돕거나 습관적으로 교회에 돈을 가져오거나 하나님께 효력이 없습니다.
You have to discipline. To discern God's heart
하고 안 하고 효력이 없어요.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은 가까운 자부터 돌아보기를 원하십니다.
when you don't 아멘.
아멘.
Whether it's what He wants you to do or not, and you must
김 목사님이 아주 용감한 분이에요. 저를 여기 또 불렀어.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이 자유를 가르쳐 주면 여러분처럼 이렇게 아멘을 하면 보세요. 신통할 정도로 교회가 쌩쌩 돌아갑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